고양이도 발작을 할 때가 있습니다. 고양이가 발작을 한다면은요, 마치 사람의 간질처럼 몸을 심하게 떨며 의식은 없어지고 앞다리를 허우적거리기도 하고 입을 딱딱거리며 침을 흘리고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이런 발작을 처음 보시는 보호자분들은요, 굉장히 공포스럽고 당황하게 되는데요. 갑작스럽게 보이는 내 고양이의 이런 생소하고 공포스럽기만 한 모습에 아마 많이 놀라고 당황할 것입니다. 자, 저는 수의사 윤샘이고요. 오늘은요, 고양이가 갑자기 발작을 한다면은요, 응급조치는 어떻게 해줘야 하고 원인은 어떤 것들이 있을 수 있으며 또 어떤 것을 기록해야 하고 어떤 검사를 병원에서 받아봐야 하는지 고양이 발작의 모든 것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발작의 증상은요, 세 단계로 나뉘게 됩니다. 발작 전에 전조 증상을 보입니다. 그 후 발작이 일어나고요, 발작 후의 행동, 즉 발작 후기, 이렇게 세 개 증상으로 나누어 보이게 됩니다. 발작 전기, 즉 발작이 일어나기 전에 보이는 짧은 전조 증상들이 있는데요. 자기 스스로가 무언가 몸에서 이상한 것이 느껴져서 하는 이런 행동들입니다. 숨으려고 하거나 굉장히 흥분하여 여러분을 향해 무언가 이상하다고 알리려고 하악질을 하기도 합니다. 한 곳을 쳐다보며 심하게 울거나 한 곳을 서성이며 왔다 갔다 하는 등의 facing 동작을 반복하기도 하고요. 끊임없이 자신의 몸을 그루밍을 하기도 하고요. 자신의 귀를 털거나 몸을 계속 까딱까딱하고 털기도 합니다. 이런 전조 증상은요, 자기 몸에 생기는 이상을 감지해서 하는 불안감에서 나오는 이런 행동들입니다. 그러다 발작이 시작되면은요, 의식은 없어지고 턱을 움직이며 딱딱거리며 입을 부딪히기도 하고요. 침을 과도하게 흘리고 배변이나 배뇨를 하기도 합니다. 자세는 경직된 채로 옆으로 누워 못 움직이고 침만 뚝뚝 흘리기도 하며 심하면요, 옆으로 쓰러져 전신의 근육은 굳고요, 앞다리를 허우적거리며 우리 마치 사람이 자전거 페달을 밟는 듯한 페달링이란 동작을 반복하기도 합니다. 부분 발작의 경우는요, 눈동자만 움직이다든가 입만 실룩실룩거리기 시작한다든가 못 움직이고 침만 뚝뚝 흘리거나 앞다리만 까딱거리며 같은 동작을 반복하기도 합니다. 발작이 끝나면은요, 갑자기 정신이 돌아오며 어리둥절해하고 방향감각을 소실해서 벽 쪽으로 걷기도 하고요, 피곤해져서 바로 잠들어 버리기도 합니다. 또는요, 한동안 운동감각에 이상이 생겨서 비틀거리면서 걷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은요, 고양이에게 갑자기 나타나는 이런 발작의 원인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고양이 발작의 원인은요, 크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요. 원인을 모르는 특발성 발작인 간질, 그리고 머리, 즉 뇌가 원인인 뇌성 발작, 그리고 머리 이외에 몸이 문제인 뇌외성 발작으로 나뉩니다. 특발성 발작, 즉 간질은요, 고양이에선 사실 굉장히 드문 편입니다. 즉 이유 없이 유전적인 소인에서 일어나는 이런 발작입니다. 원인을 찾지도 못하고 몇 주에서 몇 달 사이 정도의 간격으로 알 수 없는 발작이 주기적으로 지속된다면은요, 이때는 특발성 발작으로 구분합니다. 자, 머리가 문제인 뇌성 발작의 경우는요, 그야말로 뇌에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어린 고양이의 뇌수두증 같은 어떤 선천적인 문제거나 뇌수막염 혹은 FIP 같은 바이러스성 질환에 의해서 뇌에 염증이 생기는 경우가 많고요. 7살 이상의 노령의 고양이는요, 뇌 종양이 생겨서 발생하는 뇌종양인 경우가 많습니다. 머리가 아닌 뇌외성 문제, 즉 몸의 문제로 발작이 생기는 경우는요, 저혈당이거나 간성 뇌증 같은 간의 질환으로 발작을 하거나 저칼슘 혈증이거나 고지혈증 같은 이런 대사성 문제거나 당뇨병, 심부전에 의한 요독증 혹은 고혈압, 열사병 등으로 발작을 하기도 합니다. 자, 그럼 고양이가요, 발작을 시작한다면요, 우리가 어떻게 응급조치를 해줘야 할까요? 자, 우선은요, 침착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놀라서 허둥대거나 소리를 지르거나 고양이를 안거나 주무르거나 만지는 행동은요, 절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놀라셨겠지만은요, 일단 침착하게 상황을 파악하셔야 합니다. 그 후 빠르게 주변을 정리해주기 시작합니다. 주변의 고양이가 발작 중 넘어뜨리거나 깨트릴 만한 것이 있다면요, 빠르게 치워주시고요. 몸을 떨면서 팔을 움직이는 발작 행동 중에 주변 사물에 부딪힐 만한 것이 있다면은요, 쿠션 등을 대어줍니다. 이때 절대 만지거나 고양이를 건드려서는 안 됩니다. 마사지를 한다든가 만져서 자극을 주는 행동은요, 괜찮아 괜찮아 등을 두드리기도 하고요. 이런 행동들은요, 발작을 더 길게 만들 수 있는 이런 행동들입니다. 되도록 건드리지 마셔야 합니다. 하지만 고양이가요, cat tower 위나 테이블 같은 높은 곳에서 발작 중이라면요, 그래서 떨어질 우려가 있다면요, 빠르게 안아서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발작 중 혹시 구토를 했다면요, 입안의 토사물로 기도가 막힐 수도 있기 때문에 숨을 못 쉴 수도 있으니까요, 입을 벌리고 빠르게 손가락으로 입안의 이물을 긁어내셔야 합니다. 그 이외에는요, 최대한 만지지도 말고 자극을 주셔서도 안 됩니다. 주변이 어느 정도 정리가 돼서 안전해졌다면요, 바로 핸드폰으로 촬영을 시작합니다. 발작의 양상이나 발작의 시간을 최대한 자세하게 기억하든가 카메라로 촬영하는 와중에 말을 해서 기록을 남깁니다. 1분 전부터 발작을 시작했고 지금 날짜는 언제고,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겁니다. 그 발작 지속시간과 발작 날짜를 꼼꼼하게 기록한 후에 동물병원에 데려가시는 겁니다. 동물병원에 도착할 때쯤 되면은요, 아마 고양이는요, 평소와 다름이 없을 것입니다. 발작은 대개 2, 3분 정도를 넘지 않기 때문에 동물병원에서는요, 정상적인 고양이의 모습만 보이게 됩니다. 이때는요, 여러분이 촬영한 영상과 발작의 지속시간을 알려주면요, 진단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발작의 원인은 정말 다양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검사가 필요합니다. 다행히 원인을 찾고요, 또 원인의 치료가 가능하다면요, 이때는 끝나는 문제가 될 수 있겠지만은요, 발작의 원인을 못 찾는 간질과 같은 특발성 발작이라도요, 항경련제 같은 약물을 통해 꾸준히 치료를 한다면은요, 발작의 주기를 늘리거나 횟수를 줄여주어서 고양이 삶의 질을 굉장히 좋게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갑작스럽게 시작되는 고양이의 경련이나 발작은요, 아마 여러분을 굉장히 놀라게 할 것입니다. 자, 오늘 영상을 잘 숙지하시어 기억하셨다가 혹시 모를 내 고양이의 발작 시 현명하게 대처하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수의사 윤쌤이었고요. 오늘은요, 고양이의 발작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이펫 상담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채널에서 이곳 스토어를 클릭하시면 제가 추천하는 여러 고양이 용품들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제가 엄선한 믿을 수 있는 사료와 간식 그리고 용품을 모아놓았으니 참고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제 채널에 들어가셔서요, 요 돋보기 모양을 클릭하시고요, 여기다가 여러분이 궁금한 것을 치면은요, 관련 제 영상이 뜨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대부분의 질문, 대부분의 궁금증은 제가 이미 천여 가지 영상으로 만들어 놨으니까 제 채널에 오셔서 한번 영상을 찾아보세요. 아셨죠?